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막힌 담을 허무는 화평의 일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평케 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가 된 우리는 이웃과 화평한 관계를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성령 안에서 성도와 성도가 연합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은혜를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때문에 막힌 담을 허무는 화평의 일을 행하는 성도는 주님의 기쁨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의 제자요 백성으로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화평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함으로 화평의 전달자로서의 삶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화평을 위해 힘쓰는 아비가일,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아비가일이 서둘러 빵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이미 요리하여 놓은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뭉치 백 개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모두 나귀 여러 마리에 싣고 자기의 일꾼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뒤따라갈 터이니 너희가 앞장서라. 아비가일은 이 일을 자기의 남편 나발에게는 전혀 알리지 않았다. 벌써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여인의 맞은편에서 내려오고 있었으므로 나귀를 타고 산구비를 돌아 내려가는 아비가일이 그들과 마주쳤다. 다윗은 단단히 벼르고 있었다. 내가 저 광야에서 그에게 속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켜주어 그의 모든 재산 가운데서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였으나 그것이 모두 헛일이었다. 그는 나에게 선을 악으로 갚았다. 내가 내일 아침까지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남자들을 하나라도 남겨둔다면 나 다윗은 하나님께 무슨 벌이라도 받겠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서 다윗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였다.
다윗은 자신을 모욕하며 양떼를 돌본 품삯을 주지 않는 어리석은 나발에게 보복하기 위해 칼을 허리에 찬 부하 사백 명을 데리고 나발에게로 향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은 남편 나발에게 알리지 않은 채 서둘러 음식을 마련하여 나귀 여러 마리에 싣고 일꾼들을 앞장세워 다윗을 맞이하러 갑니다. 다윗은 나발을 위해 수고한 모든 일이 헛일이라고 후회하며 나발에게 속한 모든 남자를 죽여 보복할 것을 결심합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을 만나자 급히 나귀에서 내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다윗을 영접합니다. 우리는 본문을 통해 믿음의 사람은 화평케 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비가일은 자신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보복을 막기 위해 서둘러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서둘러 나귀의 음식을 싣고 다윗을 마중하러 길을 나섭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보자마자 급히 나귀에서 내려 공손하게 그를 영접합니다. 왜 아비가일은 이렇게 수고로움을 감수하며 다윗의 분노한 마음을 달래려고 할까요? 단순히 자신의 어리석은 남편 나발과 식솔들을 다윗의 칼날에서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였을까요? 만약 어리석은 남편 나발과 식솔들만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남편 나발이 다윗에게 지불하기로 한 삯보다 더 많은 삯을 자신의 종들을 통해 보내면 그뿐입니다. 더욱이 분노의 칼을 찬 다윗을 만난다는 것은 자신의 목숨도 위험할 수 있는 일입니다. 때문에 단순히 다윗의 보복을 막기 위해 급히 음식을 장만하고 나귀의 짐을 싣고 다윗을 영접하는 수고로움을 감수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녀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럼 왜 그녀는 다윗의 보복을 막기 위해 급히 음식을 장만하고 목숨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공손하게 영접하는 수고로움을 감내했을까요? 첫 번째는 어리석은 남편 나발이 깨트린 다윗과의 화평을 회복함으로 둘 사이의 화평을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녀가 목숨의 위험과 급히 음식을 장만하는 수고로움을 감내한 이유는 화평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은 화평을 지키는 삶이 복되다라고 교훈합니다. 그리고 화평을 힘써서 지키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내게 주어진 이웃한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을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화평을 깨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은 지금 한순간의 분노로 말미암아 화평을 깨는 범죄를 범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다윗에게 화평을 지키기 위한 아비가일의 수고로움은 그의 분노의 마음을 사그라지게 하였고 그가 화평을 깨뜨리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평의 관계를 유지하고 지키기 위해 힘쓰고 계십니까? 아비가일은 화평을 지키기 위해 급히 음식을 만들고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는 수고로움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일터, 학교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주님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셨듯이 세상을 화평케 하도록 보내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화평케 하는 삶을 위해 여러분은 어떤 섬김과 헌신을 할 것인지 오늘 하루 돌아보고 결단하는 복된 삶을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비가일의 그 수고로움은 자신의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어져 버린 화평을 회복하고 그것을 유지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선임을 알기에 감내하면서 자신의 위험, 목숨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 수고로움을 감당하였음을 말씀을 통해 교훈받게 됩니다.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삶의 관계 속에서 우리 또한 주의 제자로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화목케 하셨듯이 사람과 사람, 이웃과 성도 안에서 화평의 삶을 지키고 이루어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우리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화평을 이루기 위하여 수고하는 그 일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이 주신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잘 감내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